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를 투기하지 말지어다. 저희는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볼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하라. 땅에 거하여 그의 성실로 식물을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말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제목은 마음의 소원이 성취되는 길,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잡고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사람마다 소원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 지금 소원이 무엇입니까? 나는 소원 없어. 그냥 사는 거야. 그러지 마시고 소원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한번 자기 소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한번 오늘 말씀을 적용시켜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내가 소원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내가 감당하지 못할 만큼 내 소원을 이루어 주실 때가 참 많아요. 여러분 그걸 느낍니까? 여러분 그걸 고백하십니까? 정말 저는 인생을 돌이켜 보면 내가 소원했던 것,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데 그 소원, 그것보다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많은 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고 훨씬 큰 것을 이루어 주시는 것을 너무 많이 경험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소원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소원이 뭐예요? 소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소원이 없다면 우리 인생에는 뭐 살 의미가 없잖아요. 무슨 재미로 삽니까? 앞날을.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노인들에게 말세되면 젊은이들에게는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하고, 그런데 노인들에게는 꿈을 꾸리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더 꿈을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은 꿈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우리의 소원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자기 소원을 하나 마음에 두고 오늘 이 말씀을 받으시면 좋겠어요. 소원을 가지고 있지만 소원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이루어지지 않는 소원 있어요. 소원은 좋은데 안 이루어져요. 그런 소원은 한낱 내가 바람에 불과하지요. 꿈에 불과하지요. 소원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갖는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내가 바라는 소원이 이루어지는 길, 이루어지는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바라는 소원이 현실로 나타나는 길을 여기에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시편 속에 어마어마한 놀라운 보화가 담겨져 있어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시편의 고백처럼 되어지면 좋겠어요. 이 시편 속에 어마어마한 보화가 담겨져 있어요. 우리의 신앙생활을 다 마치고 난 사람의 고백. 그렇다면 여러분, 그 사람의 인생만큼 우리는 시간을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이 살아간 것만큼 우리는 시간과 시행착오를 하지 않고 허비하지 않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은 말씀인지 몰라요. 이 시편 속에 보면 오늘 너무너무 귀한 말씀. 이 시편 삼십칠 편을 읽다가 보니까 이거 한 번의 설교를 다 할 수가 없어요. 너무 귀한 말씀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잘라서 이야기를 합니다. 가끔 말했죠. 제가 욕심을 부립니다. 이 시편 한 편 한 시간 내에 한 번 설교로 다 끝내야 되겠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오 분 길어지고, 그러니까 또 들려오는 소리가 또 설교가 길다 어쩌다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들리는데, 여러분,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주고 싶어서 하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삼십칠 편을 읽다 보니까 너무너무 많은 귀한 말씀이 있어서 제가 오늘 잘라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말씀을 집중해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성취된다고 하는 거 얼마나 귀중한 시간입니까? 얼마나 귀중한 우리의 인생에 필요한 양식입니까? 다윗이 이 시편 삼십칠 편을 기록할 때 보면 나이 많아서 기록한 시입니다. 나이 많아서 노인이 되어서 인생을 돌아보면서 자기 후손들, 자기 백성들에게 지혜를 주는 그러한 시예요. 이 시 속에 보면 신앙의 많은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우리의 소원이 성취되는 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하면 내가 품은 소원이 이루어지는지 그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첫째는 내 소원이 이루어지려면 악인들의 성공을 부러워하지 마셔야 됩니다. 믿습니까? 악인들의 성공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성도들은 악인들이 잘 되는 거 시기하고 부러워하면 안 됩니다. 일 절에 그렇게 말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 주위에 보면은 악한 사람들은 두려울 것이 없기 때문에 뭐든지 마음대로 행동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요. 그러나 양심이 있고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정해진 법을 지키고 도덕적인 범위 안에서 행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참 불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악인들의 형통함을 보고 불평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 잘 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아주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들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뭡니까? 이 절에 나와 있어요. 이 절에 보니까 그들은 성공이 얼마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공한 것 같지만 반짝이 성공이라는 거죠. 이 절에 보니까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다. 여러분, 풀들을 보세요. 잔디들을 보세요. 비만 한번 오면 키가 얼마나 자라는지 몰라요. 예? 풀들은 한번 비가 오면요, 장대같이 큽니다. 근데 그 풀이 장대같이 크면 어떻게 돼요? 풀 베는 사람들이 와서 낯짓을 한번 하고 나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여러분. 그것이 악인들의 성공이라는 거죠. 악인들이 잘 되는 거라는 거죠. 채소같이 쇠잔한다. 여러분, 채소는 일년생 식물이잖아요. 채소가 한창 자라고 무성하지만 때가 지나고 찬바람이 불고 시들어 버립니다. 찬바람 불면 금방 시들어 버려요. 한국에요, 농사를 많이 저는 그거 많이 봤어요. 배추 많이 심어놓고 배추를 많이 심었는데 배추를 너무 많이 심어가지고 배추값이 인건비도 안 나오면 다 그대로 놓아버려요. 설이 한번 나오면 금방 다 쓸데없는 정말 거름밖에 되지 않는 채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시절 지나버리면 다 쓸모없어요. 여러분, 부러워하지 마세요. 한순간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도들의 받는 축복은요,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성도들에게는 장구한 재물을 얻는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은 장구해요. 누구도 뺏어갈 수가 없어요. 아무도 그를 어, 넘볼 수가 없는 그러한 축복을 우리가 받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여러분, 천국의 칭찬과 상급을 받아야 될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누가 뭐 칭찬해 준 거 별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들의 칭찬과 상급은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칭찬해 주시는 그 칭찬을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의 기준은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얼만큼 이루었느냐, 여기에 성공했느냐, 여기에 기준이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상급의 기준은 내가 얼마나 이 세상에서 내 신앙의 양심을 지키면서 살았느냐, 내 신앙의 양심을 지키면서 일했느냐, 이것이 천국의 칭찬과 상급의 열쇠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깨끗한 양심이 자랑되지 못하고 오히려 악한 방법으로 잘 되는 사람을 부러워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의 믿음은 좀 부족한 거 아닐까요? 그 사람의 믿음은 잘못된 믿음 아닐까요? 악인이 잘 되는 것을 부러워한다는 것은 아직도 내 마음속에 세상적인 욕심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욕심이 깔려 있어요. 우리가 정말로 신앙적으로 바로 서 있다면 비록 어려울지라도 내가 믿음으로 사는 것 자체를 자랑스럽다고 대단하다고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지만 저는 우리 성도들이 많아진 것보다는 정말 믿음의 사람들이 바로 똑바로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제 마음에 질문을 참 많이 해요. 정말 어떤 인생을 어떤 목회를 하고 주님 앞에 설 거냐? 저는 이것도 저것도 아닌 성도들, 오합지졸의 성도들 몇만 명 모시고 있는 것보다도 저는 열 명의 성도들이라도 똑바로 가르치고 똑바른 성도들 길러내고 그들을 똑바로 인도하고 싶은 목사가 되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세상 사람들의 있는 것 부러워하면서 그쪽으로 달려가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러나 그건 실패입니다. 우리의 성공은 여러분 주님의 성공입니다. 여러분, 나는 주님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거예요. 그러므로 나의 인생은 그리스도의 인생인 거예요. 나의 성공은 예수님의 성공이고 나의 실패도 예수님의 실패인 겁니다. 이 세상에서 실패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성공한 그러한 사건들이 엄청나게 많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실패한 거 두려워할 것 없어요. 내 실패 아닙니다. 예수님이 실패해 주신 거예요. 왜? 천국에 가서 진짜라고 인정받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말씀의 결론이 뭡니까? 이 결론이 뭐예요? 내가 아직도 사람들의 부흥, 악인들의 부흥과 그들의 그 성공과 그들의 잘 된 것을 부러워한다면 아직도 나는 믿음이 약한 자라는 거죠. 믿음이 약한 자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의 결론은 뭡니까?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 없이 성공한 사람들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성공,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첫 번째 단계예요. 하나님 없이 성공된 자들을 부러워하면 여러분 내 소원 안 이루어져요. 왜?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 다음 말씀을 들어보면 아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져야 되는가? 오늘 말씀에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한 방법을 가지고 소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 절 읽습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것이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이 말씀은 빨리 성공하려고 하는 욕심을 버리라는 거예요. 빨리 성공하려고 하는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원리가 되어서 그 말씀을 붙잡고 인생의 밑바닥까지 내려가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여러분 인생의 밑바닥까지 내려가 보셨습니까? 그 말씀 때문에 사람들이 다 나를 짓밟고 사람들이 다 나를 따돌림하고 나를 다 왕따시키는 그 밑바닥까지, 그리고 그 말씀을 끝까지 지키겠다고 그 말씀 붙잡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밟혀지고 많은 사람들이 실어버린 바 되어지는 그 자리까지 갈 수 있는 자들, 이것을 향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나의 소원을 들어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말이죠. 사람들이 나의 소원 들어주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바라고 있는 것 사람들 의지하지 마세요. 벌써 의지할 때에 그 소원 안 이루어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힘 주셔야지. 내 힘과 내 노력으로 나의 소원 이룰 수 없어요. 시편 백이십칠 편 일 편에서 삼 절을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도 헛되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 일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 모든 인간의 계획이 성취되고 성공되는 거예요. 나의 소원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야 됩니다. 나폴레옹이 마지막 이 패망하게 된 전투가 워터루 전투였죠. 이때에 그 워터루 전투를 빅토르 유고라고 하는 이 시인이고 소설가인 이 사람이 그의 거기에 참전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기록을 남겼어요. 마지막 결전에 그 아침 아주 작달만한 키의 나폴레옹 황제는 싸움이 벌어지는 들판을 바라보면서 사령관에게 그날 작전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보병을 설치하고 저기에는 기병을 설치하고 그리고 저기에는 포병을 설치하라. 해가 넘어갈 때쯤이면 프랑스의 모든 군인들이 굴복하게 될 것이고 영국의 그때 웰링턴은 나폴레옹에게 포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 말을 들은 사령관은 옆에서 조심스럽게 이런 대답을 했다고 그래요. 각하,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성패는 하늘에 달렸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랬대요. 그랬더니 닭달만한 그런 예, 나폴레옹이 몸을 막 하늘로 쭉 펴면서 키를 들면서 자신만만하게 그 장군에게, 장군, 나폴레옹이 친히 계획 세웠다는 것과 나폴레옹이 성패를 주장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때에 빅토 유고는 이렇게 기록을 남겼어요. 그 순간부터 이미 워터루 전쟁은 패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 하나님께서 비와 우박을 퍼부었으므로 나폴레옹 군대는 계획한 작전을 하나도 펼 수 없었다. 그리고 전투가 벌어지는 그날 밤 나폴레옹은 웰링턴 장군의 포로가 되고 프랑스는 영국에 불복을 하게 되었다.
자기의 힘과 자기의 노력으로 완벽하게 계획을 하고 작전을 쌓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됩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어쩌면 그렇게 그 전투장에 우박과 비가 그렇게 옵니까? 그리고 그의 계획은 하나도 실천하지 못하고 나폴레옹은 그날 완전히 굴복을 하게 된 거죠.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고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려고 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젊음이나 건강이나 돈이나 또 어떤 열심이나 나의 부모님이나 직장, 사업, 어떤 사람들의 권력, 그런 것을 이용해서 우리는 소원을 이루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오직 여호와만 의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적인 모든 것은 하나도 나에게 소원을 이루는데 여러분 별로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의뢰할 때에 그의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오 절에 보니까 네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여호와께 길을 맡겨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허락하시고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오늘 시편 백삼 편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주신다. 여러분 바라고 있는 그 소원이 얼만큼 좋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이 상상하고 있는 그 소원의 좋은 것보다 훨씬 더 좋게 이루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소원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생기기를 여러분은 기도해야 돼요. 내가 내 소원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믿음이 생겨야 돼요. 그런 믿음이 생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기뻐해야 소원이 이루어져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사 절에 보니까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기뻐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해요. 하나님을 기뻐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좋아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하나님 먼저 생각하는 것, 내 삶 속의 모든 포커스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의 행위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진다니까요. 여러분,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기쁜 일을 자꾸 해보세요. 소원이 이루어진다니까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들은 예배 드리기를 좋아합니다. 여러분, 예배, 예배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안식일을 정해놓고 지키라고 명령을 한 거예요. 예배, 예배로 인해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 오게 되어 있어요. 구약에 보면 모세에게 이제 광야 생활할 때 십계명을 받아요. 십계명을 받는데 십계명 중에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는 계명을 그들이 받았죠. 근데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안식일 날 뭐 별것 하는 게 아니에요. 집에 땔감 없어서 나무하러 잠깐 갔는데 그게 사람들에게 들켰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를 잡아와서 이 사람이 안식일을 범했다. 땔감 없어서 가서 이 나무를 하러 갔는데 그게 걸려가지고 모세에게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세요? 그를 돌로 쳐서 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식일, 땔감하러 간 그 안식일을 어긴 이 사람을 돌로 쳐서 사람들이 돌로 쳐가지고 돌무덤을 만들어 버렸어요. 돌무덤을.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 주의 날, 안식일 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자를 좋아하시고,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복 주시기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싫고 찬송하는 것이 싫은 자는 마음의 소원이 잘 안 이루어질 거예요. 그리고 예배가 싫고 찬송하기 싫은 자는 천국에 가도 따분할 겁니다. 천국은 계속 찬송하고 예배하는 곳일 텐데, 여러분, 그곳에 가기를 원하면 여기서부터 예배에 적응을 잘 하시고 여기서부터 예배 훈련을 잘 받으셔야 됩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는 행위, 예배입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을 기뻐하는 행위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기쁨. 그 기쁨은 곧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뻥 터지면 그 기쁨 얼마나 좋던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연구하다가 하나님의 그 말씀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때의 그 기쁨은 여러분 돈 버는 것보다 더 기쁩니다. 꿀과 꿀송이보다 더 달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더욱 풍성한 영혼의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갈수록 신앙적인 눈으로 이 세상을 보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속에 진정한 우리의 소원, 이것은 반드시 속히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나님을 알아가려는 자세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예. 좀 수요일 날, 이번 수요일 날 아주 중요한 것을 하는데 여러분 정말 이번 수요일 날은 안 나오신 분들도 좀 나오셔서 중요한 이, 이 성경 공부인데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중요한 말씀 전하게 되는데 꼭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하나님께 더 그렇게 가기를 원하면 하나님 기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루어지는 소원은 정오의 빛과 같이 빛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정오의 빛은 가장 밝은 빛 아닙니까? 우리가 온 세상을 밝게 비출 수 있도록 그 사람을 소원 성취시켜서 높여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가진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셔서 세상 사람들에게 높이 높이 높여서 많은 사람들이 보고 하나님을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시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그 소원을 이루어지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소원이 성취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것은 소원 성취되면 뭐 할 건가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복 이루어지면 뭐 할 겁니까?
그게 더 중요한 질문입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거 이루어졌어요. 그렇다면 그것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시면서 사시겠어요? 여러분, 부탁을 드릴 것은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진 후에 더 하나님을 기쁘게 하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소원을 성취받고 그리고 난 다음에 세상으로 빠지고 하나님 등지는 자 저는 너무 많이 봤어요. 어떤 때에는 저 사람에게는 소원이 안 이루어졌어야 되겠다고 생각될 사람들 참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받은 소원을 가지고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영광교회 성도들은 복의 복을 받고 소원에 또 다른 소원이 성취되면서 하나님이 높이 정오의 해같이 높여주는 그러한 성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